똑같이 생긴 집 여섯 채 달랑 떨어져 있는 곳에 오늘 볼 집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 있어요. 비가 막 내린 뒤라 벽면이 좀 젖어 있는 상태에서 촬영이 되었습니다. 진출입도로와 주차 공간 넉넉한 곳이고요. 임차인 문제 없고 권리 문제도 없습니다. 최근 여섯 채 중 한 채가 거래된 기록이 있었는데요. 오늘 볼 집은 그 집보다 일억 원 싸게 나온 상태로 금액은 참 괜찮아 보이는데요. 일단 가격 좋고 집도 괜찮아 보이지만 주변 환경도 중요하겠죠. 그럼 진입 영상부터 확인 후 집 주변도 살펴보겠습니다. 왕복 사 차선 도로에서 주택 방향으로 들어서면 왕복 이 차선 도로이며 집 앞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길로 집 앞까지 오백 미터 거리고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 주변에 공장들이 다수 보였습니다.
네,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집이 오늘 볼 물건입니다. 이렇게 주차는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옆집 분 앞쪽 집, 요 집, 요 집 주차 공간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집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대체로 깔끔한 거하고 잔디며 이런 수도 다 들어와 있고, 아유, 멍멍이들이 많이 짖네요. 어, 멍멍이가 안 보이니까 안 짖네요. 어, 여기 집은 도로보다 좀 더 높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계단으로, 주차장에서 계단으로 오르내리게 되어 있고요. 어, 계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대문이 있는데 잠겨 있진 않네요. 거주 중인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당에는 형, 여기 데크가 좀 있는데 데크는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이끼가 많이 끼어 있고요. 집 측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주택 측면에 이렇게 울타리 쳐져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어, 옆집 땅인 것 같고요. 측면에 뭐 여기는 거의 울타리로 다 막혀 있어서 딱히 뭐 볼 건 없네요. 근데 지금 저 뒤쪽에 보면 저기 지금 공장이 있는데요. 어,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공장 소음이 좀 있습니다. 공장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어, 씩 하면서 계속 들려요. 근데 여기 집 안에서는 뭐 그렇게 심하진 않을 수도 있는데요. 밤에 야간 작업을 하는 곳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집은 여기 앞쪽은 치장벽돌이고 나머지는 드라이비트 계열의 뭐 스타코 아니면 드라이비트 뭐 그런 걸로 한 것 같아요. 여기 아래쪽에도 이렇게 치장벽돌로 좀 해놨고요.
근데 저게 이제 파벽돌인 것 같습니다. 야외에는 바베큐를 했던 것도 보이고, 이 층 베란다에는 이렇게 에어컨 실내기와 저 난로인가요? 저런 거 있고, 뭐 운동기구 이런 거 있네요. 어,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뭐 이 정도, 너무 넓어서 관리하기 힘든 걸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동이 일 동이라고 경매에는 나와 있는데, 이렇게 B, D, 뭐 이렇게 F 이렇게 영어로 써 있어요. 이 집이 지도상에는 이제 이 집을 가리키고 있고요. 네. 따로 일 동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서 엉뚱한 집을 보고 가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정면에 현관문이 없어요. 정면에는 현관문이 없는 걸 보니까 측면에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쪽 측면에, 측면이 현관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는 근데 잘 보이지가 않네요. 다른 집은 이렇게 앞쪽에도 있고, 이 집 같은 경우 측면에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있을 것 같습니다. 총 여기는 단지에는 여섯 가구가 살고 있는 것 같고요. 주변은 죄다 이런 공장촌이에요. 어, 공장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에덴파크라는 유에스 Army rental house였네요. 미군 렌탈 하우스로 사용하려고 처음엔 지어진 집인 것 같은데요. 어, 요즘 뭐 대부분 미군 렌탈 하우스가 다 이렇게 돼 있죠. 이제 도로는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이렇게 뭐 드나드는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근데 여기 쓰레기가 이렇게 잔뜩 쌓여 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좀 관리가 막 이렇게 잘 되는 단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제가 살아보진 않아서 어떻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럼 드론으로 여기 주변 공장들이 어느 정도 있는지 경계와 주변 살펴볼게요.
빨간색 테두리 친 부분이 주택의 경계입니다. 경계에 딱 맞게 주차장까지 집어넣은 것 같네요. 단지 내 도로는 현 소유자 외 다섯 명의 공유물로 주택을 매수하시게 되면 해당 도로 지분 일부도 매수해야 깔끔하게 완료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유자가 얼마 되지 않는 지료를 받고 신경을 쓸 것 같지는 않고요. 집이 매각이 되면 도로 지분 역시 매도하기 위해 협상이 진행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따로 연락이 없다면 그냥 쓰면 되겠죠? 앞쪽 왕복 이 차선 도로가 대부분 개개인의 공유 토지와 일부 개인 땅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주변에 공장이 많다 보니 공장 관계인일 것 같고요. 이 길로 수많은 사람들이 통행하므로 도로 사용을 못하게 하거나 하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개인 땅으로 왕복 이 차선이라니 드물지 않은 형태인 것 같네요.
면적은 대지 구십사 평으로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미상이나 현 주택을 팔십 퍼센트 정도 지은 걸 보면 통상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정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건물은 총 칠십사 평짜리 이 층 집으로 일 층과 이 층 각각 서른일곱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도면이에요. 일 층 현관이 우측에 위치해 있네요. 들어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넓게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다용도실로, 다용도실에서 보일러실로 출입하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방은 큰 방인 안방 한 개와 그 옆에 드레스룸이 웬만한 방 정도 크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도면상으로는 욕조와 샤워부스 둘 다 있어 꽤 큰 편으로 보입니다. 우측 하단에는 이 층을 오르는 계단이 있고 그 옆에 좌변기와 세면대 정도 구비된 작은 화장실도 있네요. 이 층을 올라가면 좌측에 방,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 그 앞 베란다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베란다 옆에 패밀리룸으로 사용하는 거실이 있고 아래쪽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번 방에는 화장실이 또 하나 딸려 있습니다. 방은 총 세 칸, 화장실은 네 칸인 구조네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외벽 마감은 드라이비트 및 타일로 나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오월로 오 년 사 개월 된 집이고요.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으로 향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 밖에 지붕 쪽 방수 시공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단지 내 주택 전부 콘크리트 그대로 노출되어 보여 누수 여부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본 주택은 경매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구월 십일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충남 아산시 둔포면 신양리 백삼십이 다시 이십 번지로 지도에 별 표시한 곳이 주택의 위치입니다. 물건 주택은 충남과 경기도의 경계쯤 위치해 있어 보이고요. 주변 지역은 충남권의 당진, 천안에 가까우며 경기권인 평택과 안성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지역의 시청 기준 소요시간을 표시해보니 가까운 평택, 천안 모두 이십 분 거리네요. 물건이 속한 아산 시내권도 십구 분으로 세 개 시 지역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 시내까지 가기 전 여러 읍내에서 더 가까이 편의시설 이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삼억 팔천, 유찰된 현재 이억 칠천으로 떨어진 상태고요. 입찰보증금은 현재가의 십 퍼센트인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감정 내역을 보면 토지 팔천사백만 원, 건물이 삼억 원 감정이 되었고요.
유찰된 현재 기준 토지 오천구백만 원, 건물 이억 천백만 원인 상태로 토지의 평당가는 육십이만 원, 건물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주변 토지의 실거래가는 농지 기준 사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거래가 되고 있어 물건 토지는 대지로 현재 가격인 평당 육십이만 원은 적당하다 생각이 됩니다. 건물의 평당가 또한 현재 건축비로는 사실상 지을 수 없는 비용이긴 하나 앞서 영상에서 확인했던 부분들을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시면 입찰 가능한 금액일 것 같아요. 주택 주변 공장으로 인한 소음과 대형 화물 차량 다수 드나드는 점, 주택의 누수 여부, 그리고 주택의 방향이 북향인 점 등을 잘 따져보시고요. 좋은 가격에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이에요.